안녕하세요, 여러분.
메뚜기, 멸치 등
음산한 비밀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시골에 갈
오늘은 신비롭고 소름 끼치는 지하철 꿈에 대한 이야기를 탐험해 보겠습니다. 두려움과 미스터리가 얽혀있는 곳입니다.
먹고 TV를
이 지리한 꿈속에서 젊은이들은 신비로운 지하철 시스템에서 혼란과 두려움에 맞서 싸우며 탈출을 시도합니다.
보던 아버지께서는
모든 것이 겉보기와는 다르다는 것을 알게 될까요?
임자라고 하시는
그들은 탈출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이 악몽 속에 영원히 갇힐까요?
오르기도 했다고. 빵을 삶아 수저로 퍼먹는 게 얼마나 맛있고 재밌.
따시야. 제가 꾼 꿈을 그대로 옮기다 보니 내용이 다소 두서없을 수 있습니다.
그 말에 저도 혹해서
저는 꿈에서 10대였으며 같은 또래 남녀들이 섞여 폐쇄된 어느 지하철을 탈출하기 위해 걸어다니고 있었습니다.
같다고 이번 추석에
지하철은 1, 4, 5, 7구역 이런 식으로 나뉘어 있었고 처음 눈을 떴을 때 주변에 15명 정도가 있었고 3구역이었습니다.
벌써부터
저와 똑같이 다른 애들도 대체 자기가 왜 여기 있는 건지 모르는 것 같았죠.
상황임에도 그 자체로도
여자애들은 혼란스러운지 웅크려서 울고 있었고 남자애들은 지들끼리 싸우고 난리도 아니었죠.
에서 이것저것 놀다가
그러다 갑자기 대음이 들리며 오른쪽 길에서 지하철이 들어왔습니다. 말이 지하철이지 우리나라 지하철과 달리 붉은 벽돌로 된 넓은 광장에 보라색 말줄이 쳐고 전속력으로 기차가 달려왔습니다.
지금도 선명하게
우리는 기차를 향해 멈추라고 손을 흔들었는데 지하철은 유리창도 없고 그냥 네모난 통에 바퀴만 달려있었습니다.
다들 깜짝 놀랐죠.
다들 멘붕에 빠져 멍하니 지하철을 보고 있었는데 지하철이 있는 거라면 끝에 출구가 있지 않을까 의문을 품었죠. 하지만 차라리 도저히 올 때까지 기다리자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말씀하시는 건 도무지 이해되지 않.
이렇게 두 개의 바로 나뉘어 4명 정도로 3구역에 낙진을 했고 나머지는 지하철이 간 방향을 따라 철로를 걷기 시작했습니다. 상부에는 희미한 불빛이라도 있었는데 철도를 따라 들어간 곳은 새까맸습니다.
지금은 다들 타지로 나가
우린 근처에 있는 나무 토막 같은 걸 주워서 횃불을 만들었고 이걸 들고는 지하철이 간 방향으로 천천히 걸어갔습니다.
갈 때마다 만나던
터널 안은 공사를 하다 만 것처럼 벽돌이랑 나무 토막이 많았죠. 그렇게 한참을 횃불을 의지해 걷다가 발견한 것은 1구역이었습니다.
구해줄 수 있으니
1구역은 3구역과 달리 일반 통인 길이 아니었고 여러 철로와 조림길들이 있어서 생각보다 복잡했죠.
저나 부모님은 전혀
이미 오래 먹었던지라 다들 탈진해서 일단 1구역에 캠프를 만들고 주변 지역을 살펴보자는 의견을 모았습니다. 1구역 또한 공사자재들이 엄청 많이 있었는데 등에서 도로와 물이 흘러나왔고 천이나 나무 쪼가리로 급하게 숙소를 만들었죠.
산에 오르지 말라고 하시는
작은 애들이 아작나서 대체 이게 무슨 일인지 토론도 하고 각자의 신상도 스스로 소개하는 등 별짓을 다 했습니다. 그렇게 첫날 잠이 들고 다들 일어났을 때 하나같이 배고프다는 말을 했죠.
못 갈 이유가 없다.
굳이 말리시는
아무리 둘러봐도 주변에 먹을 곳이라고는 툴주벌이 하나도 없었고 각자 팀을 나눠서 터널을 탐사하기로 논의했습니다.
그래서 나지막이
같이 있던 애들 중에는 이리저리 여자애가 있었는데 자기는 못 가겠고 3구역에 있던 애들이 올 수도 있으니 캠프에 남아있겠다는 거였죠.
이제 오셨던 할아버지께서는
그래서 대충 알겠다고 하고는 짝을 지어 세 가지 터널을 탐사하기 시작했습니다.
주변 지리나 산에 대해서도 잘
첫 번째 조는 3구역에서 들어온 철로에서 똑바로 걸어갔고 두 번째 조는 그 터널에서 바로 옆에 있는 철로를, 세 번째 조는 우리가 들어온 철로 옆 아예 다른 터널로 향했습니다.
한숨을 쉬던 할머니께서는
저는 세 번째 조였는데 한참을 걷다가 7구역을 발견했습니다. 7구역은 지금까지의 구역들과 달리 엄청 좁았고 빛도 안 들어와서 어두컴컴한 공간이었는데 폐자재들이 엄청 쌓여 있었습니다.
안 된다고 하셨습니다.
철로도 더 이상 이어지지 않았고 너무 기분 나쁜 나머지 다시 돌아가기로 했죠.
이내 매일같이
그런데 1구역으로 들어왔을 때 혼자 캠프에 남겠다고 했던 여자애가 없는 겁니다.
다음날이 되자 부연 삼촌
그리고 근처에 핏자국이 흥건했고 핏자국이 세 조각 되지 않았던 터널 방향으로 쭉 늘어져 있었습니다. 보니까 다른 조 애들은 아직 오지도 않았고 대체 왜 그 여자애가 피를 흘리고 사라졌을까 고민했죠.
강이 나왔죠.
그리고 3구역에서 열차가 왔고 이걸 못 피하고 밑으로 끌려간 것이라 결론을 내렸습니다.
여기는 수심이 얕아서 가능한
괜히 다른 애들이 보면 놀랄까 대충 치워두고 한참 기다리니 나머지 두 조가 왔죠.
하자고 하지만 차를 타고 강을 건너니
두 팀이 따로 출발했지만 그쪽에서 만나게 되어 함께 탐색을 했다고 하더군요.
그렇게 부연 삼촌네가 가진
애들이 탐사를 하며 이것저것 물건들을 주워왔는데 통조림 같은 걸 발견했다며 다들 신나서 달려오더군요.
돌아다녔죠.
우리가 흔히 보던 땅에 있는 통조림이 아니라 상표도 없고 겉이 엄청 빨간 녹색 통조림이었습니다.
인 겁니다.
숭숭해서 펼쳐놓고 열어보고 있는데 대뜸 다른 여자애 하나가 남아있던 여자애 어디 갔냐고 묻더군요. 그리고 우리가 못다 치운 피자국을 보고는 시겁해서 저게 뭐냐고 했죠.
사람이 긴 장대로 나무를 치며
우리가 탐사 다녀오니 애가 없었고 피자국이 있었다고 설명했으나 다른 조에 있던 안경 낀 남자애가 너희가 죽여놓고 거짓말하는 거 아니냐고 추궁하더군요. 당연히 저희는 절대 아니라고 말했고 일단 배고프니 통조림부터 따자고 말했습니다.
허리를 젖혀 물을 마시는
그리고 통조림을 열었을 때 곰팡이는 애교 수준이고 정체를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물컹한 토 같은 것이 나타났죠.
사람이 서서는 저희 쪽을
도저히 먹을 수 없는 시큼한 냄새가 났지만 우선은 배가 고프니 곰팡이 낀 것들은 물로 씻고 양철통에 담아서 그대로 끓여서 먹었습니다. 금세 어두워지고 추워서 모닥불을 가운데 두고 다 같이 앉아있는데 리더급인 남자애가 우리 다 살아날 수 있다고 말을 하니 무슨 수련회에서 우는 것처럼 하나 둘씩 갑자기 못 빠져 울었습니다.
양팔을 좌우로 펼치고 있던
근데 여기서 아까 안경 낀 남자애가 너가 무슨 리더라도 되는 줄 아냐며 나중에 여자애들 데리고 놀면 되겠다는 말도 안 되는 비아냥을 하더군요.
무심결에 든 생각을
그 리더 남자애도 화가 나서는 말이 너무 심한 것 같다고 여자애들 중에는 네 여동생도 있지 않냐고 몰아붙였습니다.
그 말에
그랬더니 양옆 애가 벌떡 일어나서는 너도 왕이 되고 싶은 것 같은데 너 같은 공대 속성을 잘 알고 있고 나중에 통조림도 독식하려는 거 안다고 소리를 지르더군요. 리더 남자애도 열이 받아서는 주머니에 있던 칼 같은 걸 꺼내서는 안경 남자애한테 휘두르는데 갑자기 혈전이 되어서는 다들 소리 지르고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제 참고셨죠.
다른 남자애들도 말리고 리더 남자 편을 들었는데 그걸 보고는 안경 남자애는 쌍욕을 하며 3구역 쪽으로 도망쳤죠.
쪽으로 가서 손가락으로 방향을
리더 남자애도 얼굴에 칼자국이 났는데 서럽지만 옷을 찢어서 붕대로 감싸고 잠이 들었습니다.
저를 끌어안고는 별안간 냅다
근데 다음날 일어나 보니 그 애가 열이 펄펄 끓더군요.
엄마나 아버지도 당황해서
자신이 곪아서 그런 건가 싶었는데 애가 영 상태가 안 좋았죠.
죽어라 달리기 시작해 이내
움직일 수 없으니 일단 한 명이 나와서 리더 남자애를 감호하고 나머지 일원들이 핏자국이 질질 끌려간 통로로 탐사를 나섰습니다.
하지만 당황스러움에 우물쭈물
여기서부터는 잘 기억나진 않지만 그냥 며칠 동안 죽음의 행군을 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여자애 하나가 지쳐서 터널에서 낙오되었고 터널 안에서 갈림길이 나왔을 때 가야 할 방향을 두고 서로 싸우긴 했죠.
였습니다.
여자애 하나는 정신이 나가서는 활부로 분신자살도 했고 결국 저와 다른 여자애 하나만 남아서 5구역으로 도착했습니다.
삼촌은 할머니 집에 도착했을 때
그리고 정차하고 있는 지하철을 발견하고는 간신히 지하철을 탔죠.
어머! 소리를 지르며
이제 탈출할 수 있다는 생각이 부풀어 있었지만 아무리 기다려도 지하철은 출발하지 않았고 맨 앞에 있는 기장실을 두들기고 소리를 질러도 문도 안 열리고 출발하지 않았죠.
없다는 제가 마당에 들어서자 할머니는
그 여자애와 반 미친 상태가 되어서는 발로 문을 차고 목으로 막으니까 약간의 틈이 생겼는데 그 사이로 보니 그 안에는 아무도 없더군요.
산에서 영산이라고 온 것 같다고
뽀얀 원주만 쌓여 있었고 사람의 흔적은 전혀 보이지 않았죠.
소리를 지르며 달려오는 할머니 곁에
여기까지 어떻게 왔는데 이렇게 죽게 되는 거냐고 한탄하고 있을 때 이미 우리는 제정신이 아니었습니다.
얼굴은 어떻게 생겼냐고 물으셨습니다.
기장실로 들어가서는 주변에 있는 것들을 만지며 이것저것 발로 차고 당겼는데 뭘 눌렀는지 몰라도 갑자기 지하철이 작동했고 전속력으로 터널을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할머니께서는 부랴부랴 마루로 올라가
기장실 유리로 앞이 보이며 어버버하고 있는데 어느 순간 터널을 달리다 보라색 전기불이 딱 들어오더군요.
할머니의 이런
그리고 갑자기 터널을 빠져나갔더니 어딘가 넓고 밝은 곳에 도착했고 순식간에 스쳐 지나갔지만 분명 밖에는 지금까지 같이 있었던 애들이 손을 흔들고 있었습니다.
그 와중에 삼촌은 제가
방금 우리가 본 광경은 며칠 전 3구역에서 손을 흔들고 있던 우리의 모습이었습니다.
마치 쥐조라도
같이 있던 여자애도 정신을 놔서는 가만히 있었지만 저는 일구역을 지지가다 기차 유리창에 처박는 그 이기적인 여자애도 봤고 도망갔던 안경 남자애가 철로에 떨어져 깔려 죽는 것도 보고 잘못했던 여자애가 일구역 쪽으로 돌아오다가 지하철에 깔리는 것도 봤습니다. 갈림길에서 가난진 애들이 필사적으로 도망치다가 내가 타고 있는 지하철에 깔려서 갈리는 소리를 듣다가 저도 넋이 나가서 웃고만 있었죠. 이 신비로운 꿈을 탐험하는 여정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슬퍼졌지요.
때때로 우리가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는 것들이 현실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에서 말을 하고 있었는데
여러분은 이러한 미스터리한 것들을 맞설 준비가 되어 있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엄마는 잠깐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비디오를 공유하며 음산한 비밀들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내 아버지 하라고 시키지 않고 하셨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마당 밖으로 나가.